안녕하세요. 골프클럽H 박대성 프로입니다. 일관된 샷을 만들어내는 프로들과 중구난방 왔다 갔다 하는 아마추어 분들의 가장 큰 차이는 뭐 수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연습량의 차이도 있고요. 뭐 관리를 받고 안 받고의 차이도 있겠지만 연습 방법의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 많은 프로들은 그 연습을 할 때마다 항상 똑같은 셋업을 하기에 애쓰고요. 몸에 정렬을 하기에 굉장히 애를 쓰죠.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, 아마추어 분들은 어떠세요? 공이 나오면 때리고 때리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셋업도 바뀌고 일관된 샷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여러분들 연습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이제부터는 alignment 스틱이면 있으면 이렇게 스틱을 놓으시고요. 없으면 샤프트를 이렇게 놓으셔도 괜찮아요. 이 상태로 항상 일정한 셋업을 할 수 있게 애를 쓰고요. 일정한 스윙 궤도를 만들어낼 수 있게 애를 쓰셔야 돼요. 항상 일정한 셋업 속에 일정한 샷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. 눈으로 이 선이 그어져 있는 걸 보게 되면요, 몸에 정렬을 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렇게 스틱을 놓고